대구시와 경북도 DGB대구은행은 지난 팔 일 대구은행 본점에서 DGB금융상품 연계 관광활성화 업무협약을 체결했습니다. 협약은 대구은행이 새로 출시한 적금 상품을 공동으로 홍보하고 향후 마케팅 상호협력 및 협의회 운영, 노하우 공유 등을 주요 내용으로 하고 있습니다. 십이 일 출시되는 디지비 핫플 적금은 대구와 경북 주요 관광지를 방문하고 앱을 통해 방문 인증을 하면 한 곳당 영 점 일오 퍼센트에서 최대 열 곳 연 일 점 오 퍼센트까지 금리 우대를 받을 수 있는 금융상품입니다. 협약에 따라 대구은행은 은행을 방문하는 금융상품 가입고객 대상으로 관광지를 홍보하고 시와 도는 관광지 내 홍보공간, 플랫폼 또는 에스엔에스를 활용해 온라인과 오프라인 양방향으로 핫플 적금을 적극 홍보키로 했습니다. 한편 업무협약 체결 후 핫플 적금의 인증 장소 중의 한 곳인 김광석길을 들러 실제로 앱을 구현해 관광지 인증을 시연해보는 세리머니도 가졌습니다.